네, 안녕하세요. 착한 아이티 진아입니다. 지난주에는 블랙베리와 관련된 새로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블랙베리 텐 운영체제와 두 개의 신제품이 공개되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proudly present the BlackBerry Z ten and the BlackBerry Q ten. We knew that a large display was important because this is the window into the BlackBerry ten experience. And we made sure by using the latest screen technology, the BlackBerry's ten screen images are clear, sharp, and incredibly vivid.
아이디지 뉴스 서비스의 닉 바버가 이날 현장에서 신제품 중의 하나인 지 텐을 사용해봤는데요. 디스플레이와 반응성이 인상 깊었다고 전했습니다. 홈 화면이 없고 많은 내비게이션이 제스처 기반이기 때문에 익숙해질 필요는 있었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서 화면 잠금을 해제할 때에는 위쪽으로 손가락을 쓸어야 하고 받은 메시지를 보려면 화면을 한쪽으로 쓸어야 한다고 합니다. 블랙베리 메신저가 대거 개편되었는데요. 문자나 음성 메시지뿐만 아니라 화상 채팅, 화면 공유가 가능해졌습니다. 닉 바버가 사용해보니 블랙베리 메신저의 화상 채팅이나 화면 공유가 사용하기 쉬워졌다고 하네요. 터치스크린 지 텐과 함께 블랙베리 특유의 키보드를 탑재한 큐 텐도 함께 공개됐습니다. 지 텐은 먼저 영국에서 이번 주에 출시되고 이월 오일에는 캐나다, 삼월에는 미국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국내 출시는 아직 미정입니다. 네, 지난해 사 분기 태블릿 판매량을 조사해본 결과 삼성과 애플이 선전한 가운데 많은 관심을 받으며 출시되었던 마이크로소프트의 서피스는 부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이디씨에 따르면 지난 사 분기 태블릿 시장은 판매량이 줄어든 피씨 시장과는 정반대로 급속도로 성장했습니다. 애플의 출하량은 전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삼성은 이백육십사 퍼센트 증가해 각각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했고 아마존과 반스앤노블 그리고 아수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네, 구글 지도에 새로운 지역이 추가되었는데요. 그 새로운 지역이 바로 북한입니다. 구글은 온라인 Map Maker tool에 사용자들이 입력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북한의 자세한 지도를 공개했습니다. 더불어 그랜드 캐년의 Street View도 공개했는데요. 유명한 브라이트 엔젤 트레일과 콜로라도강의 자세한 모습과 함께 그랜드 캐년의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이미지들은 구글 트래커를 이용해서 수집된 것인데요. 구글 트래커는 이것을 맨 사람이 걸을 때 매 이 점 오 초마다 주변을 촬영하는 열다섯 개의 렌즈가 있는 배낭입니다. 네, 한국 아이디지가 주최하는 디지털 마케팅 이공일삼 Winter Conference가 이번 주에 드디어 개최됩니다.
바로 이번 주 수요일이죠. 이월 육일 여의도 콘래드 호텔에서 개최되는 디마컨 이공일삼은 시의적절한 컨퍼런스 아젠다와 훌륭한 연사진 라인업으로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마케터 간의 네트워킹을 강조하여 기획된 페이스북 네트워킹 칵테일 파티는 참가자들로부터 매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의 연사로 참석하는 알릭스 파트너스의 도준웅 전무, 페이스북의 조용범 부사장, 디즈니 그룹의 미디어 리서치 총괄 책임자인 듀안 바란의 인터뷰는 아이티월드 웹페이지에서 전문을 볼 수 있고 컨퍼런스 등록은 이월 오일까지 진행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이번 주 소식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